자, 안녕하세요. 이승주변호사입니다. 자, 보시죠. 오늘은 분묘기지권 소멸 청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매번 강의를 했는데, 자, 보시죠. 분묘기지권 소멸 청구. 자, 이런 제도가 있어요. 자, 일단 분묘기지권 소멸 청구를 보려면, 자, 분묘라는 개념부터 알아야 될 텐데, 자, 이렇게 임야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산이죠, 산. 여기에 이제 산소가 이렇게 있는 거죠. 예, 산소 같은 말이에요. 분묘. 자, 이 분묘 기지권이라는 거는 분묘 소유자가, 분묘 또는 산소 소유자가 분묘를 소유하기 위해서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분묘 또는 산소 소유자가 분묘를 소유하기 위해서 임야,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사용권입니다. 소유권 같은, 분묘 자체는 소유를 하는 거지만 임야를 사용하는 권리다. 자, 그러면 분묘기지권은 어떤 경우에 성립하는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승낙형이라는 게 있어요. 승낙형. 승낙을 통해서 산소를 쓰는 거죠. 두 번째는 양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세 번째는 취득시효형이라는 게 있어요. 승낙형은 제가 토지 소유자인데, 임야 소유자인데, 제 친구가 산소자리가 없대요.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급하게. 그래서 그러면 제가 사용해라. 내 땅에 임야를 산소를 설치해도 된다. 자, 이렇게 성립하는 게 바로 이제 승낙형이고요. 결국은 뭐예요? 토지 사용권입니다. 토지 소유권을 주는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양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양도형이라는 건 뭐냐? 자, 임야와 이 분묘를 제가 소유하고 있었어요. 둘 다. 자, 그런데 제가 산소만 팝니다. 갑에게. 갑에게 산소만 팔아요. 그런데 이 산소, 아니, 산소만 파는 게 아니라 임야를 팔아요. 임야를. 임야만 팔아요. 임야만. 자, 그런데 이 산소를 철거하는 특약을 안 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분묘 소유자에게 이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 분묘기지권을 인정해 주는 게 바로 양도형이죠. 자, 그 다음에 취득시효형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 임야에 무단으로 산소를 설치하고 20년 이상이 지난 경우를 말합니다. 현재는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이 취득시효형이 인정되기는 어렵지만, 현재는 그렇지만 지금 취득시효가 인정되는 사례도 충분히 있을 수 있죠. 현재 법이 그렇다는 거고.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이렇게 한번 다시 보시죠. 제가 산소를 사요. 산소를 사는 게 아니죠. 자꾸 이제 산소를 사는 게 아니라 임야를 제가 삽니다. 임야.
보통 임야라는 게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이걸 뭐 이 큰 임야를 제가 샀다. 큰 임야를 샀어요. 자, 뭐 산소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를 수 있죠. 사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산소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경우에 어떡합니까? 제 마음대로 이 산소들을 없앨 수 있나요? 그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뭐 개장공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사법에 따라서 절차를 거치다가 결국은 이제 소송 같은 걸 하시게 되는데, 협의가 되면 좋고 협의가 안 되면 소송을 하게 됩니다. 이 소송 형태는 임야 소유자가 보통 이 산소에 대해서 철거 청구, 자, 이거를 구리라고 합니다. 구리 청구. 산소는 특별하게 구리라는 용어를 써요. 철거 청구를. 1번 철거 청구, 2번. 그 다음에 내 토지를 쓰고 있으니까 토지 인도 청구. 자, 그 다음에 3번 지료 청구. 자, 이렇게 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승낙형 같은 경우에는 승낙을 하면서 지료 문제를 해결할 거기 때문에 그건 논외로 하고요. 양도형 같은 경우에는 지료가 언제부터 발생하느냐, 이게 문제가 되는데요. 양도형은 토지를 매각하면서 토지와 산소를 같이 갖고 있던 사람이 토지를 매각하면서 산소에 대해서 철거 특약을 하지 않은 경우에 성립하고, 그 성립한 때로부터 지료를 부담할 의무가 있다. 자, 이렇게 판결을 합니다. 대법원 판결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취득시효형은 토지 소유자가 분묘 소유자한테 지료를 청구한 때로부터 지료를 받을 수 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단 임야 소유자가 산소를 발견하고 철거, 토지 인도, 지료 이렇게 청구를 하게 되면 그 분묘 소유자는 뭐라고 합니까? 나는 분묘기지권을 취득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승낙을 받았다고 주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전 소유자한테 승낙을 받았다, 아니면은 뭐예요? 시효 취득했다 이런 주장을 하거나, 그 다음에 양도형을 통해서 내가 취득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근데 그게 안 받아들이면 이 세 개가 다 이기는 거고, 그게 받아들여지면 어떻게 됩니까? 분묘기지권이 성립하는 겁니다. 자, 일단 분묘기지권이 성립했어요. 자, 분묘기지권이 성립했다. 자, 분묘기지권이 성립했다. 그러면 토지 소유자는 분묘를 마음대로 할 수가 없죠. 지료만 받는 거죠. 지료만. 지료만 받는데 분묘를 마음대로 처리할 수가 없죠. 지료가 받는데. 보통 소송을 통해서 지료를 받게 되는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분묘를 철거하라는 건 지고 토지 인도 다 지겠지만, 이게 성립한다면 지료를 받게 되는 경우에 지료 확정 판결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때쯤에는 보통 2, 3년치는 그냥 넘어간 경우가 상당히 많죠. 구조적으로 조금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임야를 산 다음에 차후에 이제 확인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몇 년 있다가 그러고 나서 분묘 소유자 막 찾다가 소송을 하기 때문에 2, 3년 지나가는 건 많고, 자, 그렇다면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분묘 소멸 청구라는 제도가 있는데, 분묘 기지권. 자, 우리가 이제 지역 지상권이라는 게 있거든요. 지상권과 분묘기지권은 아주 매우 흡사합니다. 자, 그래서 지상권 민법 규정이 있는데, 지상권과 관련 민법 규정이 있는데, 지상권자가 토지 소유자한테 주어야 될 지료를 2년간 미납하면 토지 소유자가 지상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는데, 그 규정이 분묘기지권에도 적용된다는 게 대법원 판결입니다. 결국 뭐예요? 2년 이상 지료 미납이라는 요건이 있으면 지료 미납, 지료를 안 줬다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분묘기지권을 소멸 청구를 통해서 패소했지만 다시 이런 사정을 통해서 다시 분묘를 철거하고 토지를 인도하라는 소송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송 와중에 2년이 지나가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확정된 다음에 바로 곧바로 2년이 지나간 게 확정됐으니까 곧바로 분묘기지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안 된다는 거죠. 상당 기간을 좀 기다려라. 왜냐하면 곧바로 하게 되면 상대방이 법률 검토를 할 시간 자체가 없겠죠. 뭐. 자, 그런 문제가 있어서 어쨌든 상당 기간을 기다려서 소멸 청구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오늘 제가 강의하려고 하는 이제 주된 내용이 상당 기간이 도대체 얼마냐. 자, 이 문제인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상당 기간은 충분히 여러 가지 참고할 사항들이 있어요. 우리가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은 2회분 월세를 지료를, 거기 지료가 아니라 이제 월세죠. 차임, 월세를 미납하면 계약 해지를 할 수 있고, 상가 같은 경우에는 3회분, 세 달치 월세를 미납하면 계약 해지를 할 수 있어요. 자, 그거는 그 자체로서 2회분 또는 3회분, 2달치 또는 3달치 미납을 전제하는데, 자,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년 정도 돈을 안 주면 그 즉시 해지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따라서 이 상당 기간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등을 고려할 때 2달, 3달이면 충분하다라는 견해가 있을 수 있어요. 2달 또는 3달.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최근 발견한 판례는 6개월을 기준으로 할 기준으로 할 수 있다라는 취지의 판결을 제가 이제 확인을 했거든요. 자, 이 6개월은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기간을 정하지 않은 임대차 같은 경우에 임대인이 계약 해지를 하면 6개월 있다 효력이 발생한다. 전세권에도 비슷한 규정이 있어서 자, 6개월을 참고할 만한 기준이 된다라는 판결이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4개월 정도 있다가 소멸 청구한 거를 그 소멸 청구는 부당하다라는 판결을 선고했는데 그 판결은 특수성이 있습니다. 그 판결은 어떤 특수성이 있느냐? 이런 지료 확정 판결을 받고 나서 분묘기지권자가 토지 소유를 찾아가는데 토지 소유자가 약간 도망 다닙니다. 그러다가 4개월 있다 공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법원에서 볼 때 어쨌든 기준을 잡아서 판결을 해야 되는데 그 사안에서는 6개월이 참고할 만하다라고 하면서 4개월 정도는 상당 기간 안 지났다. 자, 이렇게 판결을 한 거죠. 제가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상당 기간에 대해서 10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소멸 청구를 하고 제가 승소한 사례가 있다고 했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상대방이 항소를 해서 항소심 진행 중입니다. 자, 오늘은 분묘기지권 소멸 청구 중에서 상당 기간이 과연 얼마냐, 얼마나 되는 기간을 요하는 거냐. 자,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봤고요. 가끔씩 제가 이런 방식으로도 한번 강의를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